지역 내 다양한 콘텐츠 분야의 전문 인력을 발굴하고 지원 육성하는 이천이십일 대구 콘텐츠 기업지원센터 기반조성 프로그램. 콘텐츠 실무교육, 경진대회와 함께 지역 콘텐츠 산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콘텐츠 세미나, D-콘텐츠 TECH MEET UP, 영화, 웹툰, 애니메이션 등 콘텐츠 분야의 대표적인 전문가들과 함께 총 세 번에 걸쳐 진행된 온오프라인 강연. 뿐만 아니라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패널로 참석한 분야별 심층 토론 시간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그 마인드를 가지고 직업에 임해야 되는지 도움을 좀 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막연한 공포나 두려움 가질 필요 없다. 내가 가진 걸 모든 걸 쏟아붓는 마인드로 자신감 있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콘텐츠에 대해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번 행사에 꼭 참여를 하고 싶었습니다. 콘텐츠 산업 분야에 대한 현직자들의 관점을 직접 얘기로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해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행 콘텐츠의 모든 것. 여행 작가 태원준 강사와 함께한 첫 TECH MEET UP 프로그램. 여행 콘텐츠의 수집과 활용 방법에 대해 열띤 강연 후 전문가에게 듣는 현실적인 질의응답 시간, 그리고 이어진 살아남는 콘텐츠와 사라지는 콘텐츠를 주제로 한 뜨거운 토론. 참여자들의 눈에서 빛이 나는 것 같네요. 무궁무진한 콘텐츠 영역의 시작, 웹툰! 웹툰 작가 곽백수 강사와 진행된 두 번째 콘텐츠 세미나는 콘텐츠 창작 노하우에 대한 강연과 콘텐츠 산업 예비 종사자들에게 전하는 실용적인 조언부터 콘텐츠 시장의 확대 방향과 올바른 사용법을 위한 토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 참여자들과 실시간 소통으로 콘텐츠에 대한 참여자들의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픽사의 레이아웃 아티스트로 활동한 박석원 프로듀서가 강사로 참여한 세 번째 TECH MEET UP. 전문가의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들려주는 장편 애니메이션에서 메타버스까지 뻗어간 콘텐츠 영역에 대한 심도 깊은 강의. 그리고 오티티 시장 분석과 활용 방안에 대한 토론으로 더욱 뜨거웠던 TECH MEET UP 현장.
캐릭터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그리고.
학교에서 들었던 강연들은 조금 딱딱하고 학생들이 원하는 정보라기보다는 그냥 정보를 제공하는 거에 되게 급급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강연은 제가 정말 궁금했던 부분들도 알 수 있고 또 작가님의 그런 경험을 어, 실질적으로 뭔가 와- 마음에 와닿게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작은 콘텐츠 하나하나가 모여서 훌륭한 상품이 되고 훌륭한 이야기가 되고 또 여러분들의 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분야든
상관없이 콘텐츠를 찾아가고 자기의 콘텐츠를 만들어가는데 이런 행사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이 만들어내는 이 에스엔에스상에 올리는 모든 게시물들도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컨텐츠가 일상으로 들어온 만큼 이러한 tech meetup 같은 행사가 좀 많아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콘텐츠 산업 종사자에게 꼭 필요한 강연과 토론으로 구성되어 온오프라인을 통해 콘텐츠 제작 및 활용에 대한 생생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소통과 교류의 장, 대구 콘텐츠 기업지원센터 D-콘텐츠 TECH MEET UP. 지역 콘텐츠 산업의 무한한 발전과 콘텐츠 전문 인력으로 나아갈 참여자들의 꿈과 도전을 응원합니다.